염지라고 비틀어든지 추를 단다든지 도장지 정리를 통해서 우선 열매들이 제대로 이제 결과지들이 나올 수 있게. 안녕하십니까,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 오늘은 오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이제 내일서부터 유월인데 유월에 이 사과 과수원에서 해야 되는 일에서 제가 알려드리겠는데요. 보시다시피 올해 전반적으로 저는 사과는 예년보다는 더 크더라고요. 어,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방제 작업인데요. 제가 항상 약칠 때마다 누누이 강조했다시피 탄저나 갈색무늬병, 즉 갈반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아직 장마가 되기 전이기 때문에 보용 살균제 위주로 해서 약을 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다이센 사십오를 치고 아직도 보시다시피 진딧물이 있어서 세티스라는 걸 치려고 그러고요. 중순에는 델란이라든지 팡파레스, 후기에는 후론사이드라든지 어, 응애약을 하나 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장마가 유월 하순부터 시작될 텐데 중간 방제를 해야 되는데, 중간 방제는 한 유월 이십일경에 보르도액이라든지 초중 아까 얘기한 말 그 사이사이마다 했기 때문에 유월 때는 아마 오일 간격으로 약을 쳐야 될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다코닐, 안트라콜, 톱신엔 중에서 두 가지를 선택해 갖고 어, 약을 쳐야 되는데, 이때 중간 방제 때는 굳이 살충제는 필요 없고 살균제 위주로만 약을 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적과 작업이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우선 내비뒀는데 보시다시피 열매가 안 좋은 거란지 그런 작업이라든지 거리 적과라든지 하면서 최대한 열매를 빨리 적정 수량으로 달아갖고 어, 열매들이 최대한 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이제 염지라고 비틀어든지 추를 단다든지 도장지 정리를 통해서 우선 열매들이 제대로 이제 결과지들이 나올 수 있게 도움을 줘야 되고요. 도장지를 없애서 불필요한 영양소들을 제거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햇불 햇불에서 농약이 충분히 들어가고요. 또한 그래야지 결과지들도 제대로 확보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초들 같은 경우는 신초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신초 같은 경우는 이제 유인이라든지 적심을 통, 적심을 통해 갖고 순을 확보해야 되는데요. 그래야지만 내년에 이제 이것도 이제 올해 심은 가지인데 내년에 이렇게 적심을 통해 갖고 열매들이 내년에 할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이제 다섯 번째 했던 미량요소에 대한 관리인데, 이런 미량요소가 제가 볼 때는 썼기 때문에 영양소들이 올해 열매들이 조금씩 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어, 다섯 번째는 칼슘 엽면 시비를 한 두 번 정도 해야 됩니다. 칼슘이라는 거는 이 열매들이 이제 커가면서 그 사이, 사이 틈을 메꿔주기 때문에 칼슘은 아마 한 서너 번은 수확할 때까지 뿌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황산, 여섯 번째로는 황산가리 엽면 시비를 하는데, 물 오백 리터에 이 점 오 정도를 하순경쯤에 뿌려야 됩니다. 이 황산가리는 광합성이 도움이 되고 순자람을 억제하기 때문에 유월 달에 어떻게 보면 순을 억제시켜야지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또 여기서 부리오 또 순 억제를 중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한 유월 하순경에 어, 부리오를 순 억제를 위해서 해줄 겁니다. 왜냐하면 올해 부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게 영양 과가 적정 수량보다 절반 이상 줄었다고 다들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황산가리나 부리오를 통해서 순억제를 최대한 줄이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염지나 추를 달아갖고 최대한 이 차 성장이 안 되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마그네슘 엽면시비인데요. 장마철에는 잎이 황화현상이라든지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거든요. 이런 잎의 황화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갖고 물 오백 리터에 마그네슘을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전후를 쳐줘야 됩니다. 여덟 번째, 처진 가, 열매를 이제 많이 달아서 처진 가지라든지 아니면 너무 올라가 갖고 도장지가 생길 수 있는 가지들은 유인을 작업을 해줘야지만 어, 나무들이 그늘지지 않고 좋을 수 있거든요. 여덟 번째는 제일 중요한 게, 저도 이제 내일서부터 약을 칠 건데 보시다시피 풀이 이제 장마 전에 올라올 수 있거든요. 이러한 풀 관리를 제초제를 통해 갖고 최대한 풀이 완전하게 없애지지 않지만 최대한 억제될 수 있도록 노력해 줘야 될 것입니다. 예, 오늘은 어, 유월에 해야 될 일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작업이 유월 달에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작업을 통해야지만 아마 열매에 올해 이제 사과 다는 것에 성패가 이제 갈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월 달에는 제가 매번 중요하다 그러지만 유월 달에는 특히 사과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일 년 농사가 틀려지고, 특히 이제 장마 전에 어 이제 치는 약이라든지 그런 거를 꼼꼼하게 안 쳐줘야지만 올해 아마 장마철에 병이 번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어 방제 작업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해줘야 될 것입니다. 예, 오늘은 유월 달에 해야 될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